흑마 좋은데?
어둠을 맞이하라.
갓도. 성기사 좋은데 너무 얍시잖아, 성기사 하면. 포식 괜찮더라고? 안 망했어. 아직 망했다는 소리 하긴 일러. 지금은 해도 될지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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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잠깐만, 이거 리치왕도 좋은데 말체자를 해야 돼, 님들. 말체 안에 리치왕 있어. 진짜야. 얘가 진짜 좋더라, 님들. 얘도 좋은데? 어, 이거, 아, 이 덱 진짜 좋은데? 농담이 아니라? 난리 났는데, 지금? 어, 잠깐만. 뭐야. 어, 하나 괜찮아. 끝났다. 지금 메타 뒤 흔들린다. 여러분들, 아, 메타래. 여러분들 지금 투기장 돌리지 마세요.
굴단! 그 상대는 가로시!
저번에 뭐 들어보니까 샷건도 막 이제 제재한다고 막 그 얘기 있던데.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애들이 따라해서 그런가 봐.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부적절하고. 피씨방에서도 하는 애들 있다 그랬어. 샷건 치고 이런 거. 저도 따라하는 거거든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한 번 치면은 손맛도 있고 계속 치게 돼, 이거 샷건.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나가라. 상대 뉴비네요. 하스스톤이란 게임 해볼까? 하면서 들어온 애 같은데 못 이겨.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타요 요즘 살 빠졌지? 아니? 샤워할 때 깜짝 놀랬잖아. 미쉐린 타이어 있어가지고
음, 글쎄.
깜짝깜짝 놀래 진짜. <laughs>
들쑤셔 보실까?
모독하고 모독하면 안 돼. 왜냐면은 얘가 죽으니까.
손짓.
<laughs>
사인을 해달라.
이렇게 하고 이 다음 턴에 이거 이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너마저.
얘는 좀 시기상조야.
피의 맛이 느껴진다. 돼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이게 맞아. 얘를 내고 이 다음 턴에 좀 그 플레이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이 제일 좋았던 타이밍인 것 같아요. 아, 개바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어디 이것도 찍을 수 있나 보자. 음, 맛있다, 엄마.
내 영광스러운 발명품이다.
아, 큰일 났네. 어쩔 수 없어. 야, 잡자, 솔직히! 아니, 님들. 지금 들고 온 무기가 또 바보에 파면 이글도 끼면 한턴 살아. 상대 뉴비 아니고 프로야, 프로. 쟤 스웨덴 프로예요. 되게 유명한 애야, 상대방. 닉네임 뭐냐. 그게 섀도우라고 되게 유명한 애야. 스웨덴. 스웨덴 프로게이머예요. 매직 더 게더링 그 문방구컵 우승자. 응? 유희왕도 했었고 저 친구. 되게 잘하는 애야. 아시아 타요 있는 거 알고 보러 왔네. 사기덱 짜가지고 한번 이겨가지고 자기 커리어에 넣으려고.
굴단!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졸려래.
두려움에 떨어라, 나약한 자여.
누군지 알겠죠? 그때 걔 모닝글로리컵 우승자. 응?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내 군대와 맞서봐라.
아, 왜 이래, 핸들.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이건 좋아.
빛이 나를 보호하시네요.
초대는 받았나?
터뜨려볼까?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똥 마려워, 지금. 긴장해가지고.
폭탄! 받아라.
용건을 말해라.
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뽑아. 아,
네 승리 이번뿐.
아, 보니까 상대 싱가폴 프로네. 아, 싱가폴 프로게이머예요. 저 친구. 롤 전 프로인데 전향했어, 하스스톤으로. 아, 저 친구 잘하네. 아, 저격 좀 그만하라니까. 아, 저격 좀 하지마, 진짜. 어? <laughs>
굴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이름 뭐냐고요? 아, 말해도 모르는데 아는 사람들은 또 아는 애야. 들으면 알걸? 여러분들?
아, 근데 말 안 할래, 이거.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듣보야, 듣보. 마차면 어떡하고, 거울상이면 어떡하지?
퀘스트를 주시오. Job done.
아, 진짜 다행이다. 이건 괜찮다.
칼을 다오.
아, 개새끼들 나한테 왜 이러지? 아, 상대, 아! 아, 또! 아, 또 프로네. 아, 쟤 걔요. 아, 되게 유명하네. 아, 그때 걔네. <laughs> 아, 홍콩 하스스톤 챔피언스리그 우승했다는 걔 누군지 아시죠? 아, 걔네. 아. 누군가 했는데 닉네임 보자마자 어디서 본 것 같아 싶었는데. <laughs> 존나 쪽팔려. 나도 쪽팔려. 나도 쪽팔리니까. 네, 이거 이겨야 돼. 이렇게 해야 이겨. 적도 태워야 돼.
아, 퀘스트 실패.
<laughs> 제 홍콩 챔피언스리그 우승했던 그 태국에 있어, 태국에. 어? 아, 제, 아, 대만에다, 대만에.
잊어버렸어.
브루스리라고 되게 유명한 애예요. 아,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어. 그때 걔네. 상대 뭐 타는지 봐달라고? 아, 내가 태운 거? 싫어.
영원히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아, 진짜 짜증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제서제루. 무덤에 들어도 간식은 없다. 네 승리 이번뿐이다.
웃지마. 웃지 마세요! 이분 왜 하스 방송을 못하는데. 아, 진짜. 저 하스 잘한다니까요. 야, 야, 이 씨발아. 야, 나 정복 좀 붙자. 야, 이 개새끼야. 야, 정복 좀 붙자. 자, 채팅창 얼려. 야, 야, 이 씨발아. 정복 좀 붙자. 어? 어? 못하는데 방송 왜 하냐고? 야, 야, 배틀코인 불러봐. 야, 정복 좀 붙자고. 어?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네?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at the Christmas party hop. Mistletoe hung where you can see, every couple tries to stop. Rocking around the Christmas tree, let the Christmas spirit ring.